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배우 화술 중에서 가장 간단한 기본 문형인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감탄문, 청유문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평서문은 이런 거죠. 철수가 공부한다. 의문문은 철수가 공부하니? 명령문은 철수야 공부해라. 감탄문은 철수가 공부하는구나. 청유문은 철수야 공부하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걸 우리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문형으로 알고 있죠. 이 다섯 가지 문형을 억양 처리하는 걸 배우고 싶다고 한다면 지금 저를 잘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철수가 공부한다. 따라해보세요. 철수가 공부한다. 의문문 철수가 공부하니? 철수가 공부하니? 평서문은 철수가 공부한다 하고 떨어지죠. 그래서 종결어미 처리가 되고, 의문문은 철수가 공부하니? 어미가 올라가면서 의문문을 표시하죠. 다시 한번 잘 따라해보는 철수가 공부한다 내려옵니다. 철수가 공부하니? 밥 먹었니? 학교 가니? 시험 봤니? 시험 봤어. 학교 갔어. 밥 먹었어. 이런 식으로 평서문과 의문문은 억양 처리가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죠. 이번엔 명령문 철수야 공부해라. 철수야 공부해라. 이번엔 청유문 철수야 공부하자. 철수야 공부하자. 감탄문 철수가 공부하는구나. 철수가 공부하는구나. 이게 우리 한국인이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문형 다섯 가지 패턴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사실 우리가 말을 할 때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건 읽기를 한 거죠. 철수가 공부한다. 철수가 공부하니? 철수야 공부해라. 철수야 공부하자. 철수가 공부하는구나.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읽기에 가까운 거고요. 철수 공부해요. 철수 공부한다. 철수 공부해. 철수야 공부해? 철수야 공부하니? 철수야 공부했어? 철수야 공부해라. 철수야 공부해! 공부해! 공부해라. 철수야 공부하자. 공부하자. 철수야 밥 먹자. 철수야 학교 가자. 오, 철수가 학교 가는구나. 야, 철수가 공부하는구나. 와, 철수가 백 점 맞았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을 할 땐 어떤 느낌들을 넣죠. 개인의 주관적인 감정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배우가 연기를 할 땐 그냥 읽기가 아니라 말하기를 해야 된다고 하는 건 뭐냐면, 철수가 밥을 먹는다, 철수가 밥 먹었니? 이런 식으로 기계적으로 대사를 읽으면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철수야 밥 먹어라. 엄마 어디 가요? 영희는 집에 없어? 영희 어디 갔니? 영희 백화점 갔어? 전쟁이 났대. 엄마 아빠가 교통사고가 났대. 엄마 아빠가 다쳤대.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사람은 없겠죠. 이거는 읽기죠, 읽기. 엄마 아빠가 다쳤어. 엄마 아빠가 다쳤어. 엄마 아빠 다쳤어. 이런 식으로 나의 감정적인 상태가 개입되는 게 말하기라고 하는 거죠. 구어체라고 하는 거고.